미국에서 달타니어스의 만화를 수입을 한 후에 재방영을 해보겠다, 그런 기획으로 달타니어스 비디오 테이프를 보내라고 일본 제조사 측에 문의를 한 거죠. 그런데 만화의 타이틀을 이야기하지 않고 사자 로봇이 합체하는 그 만화 테이프를 보내봐라, 그렇게 애매하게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그 만화 담당자였던 직원이 고라이온이라고 얘기하는 줄 알고 그 테이프를 보낸 겁니다. 뭐 지금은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옛날에는 뭐 통신이 발달한 것도 아니고 커뮤니케이션이 자유롭지 않았었던 80년대였기 때문에 정말 큰일이 난 거죠. 그런데 정작 그 비디오 테이프를 받은 미국 측 회사에서는 어? 달타니어스 만화보다 이 고라이온이 훨씬 낫겠는데? 그런 판단을 하게 되면서 고라이온 만화를 볼트론으로 이름을 바꿔서 런칭을 하게 된 것이죠. 사자 한 마리보다 이 5마리의 사자가 합체를 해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퍼포먼스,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들었나 보죠. 너무 우울하고 잔인한 설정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기네들 입맛에 맞게 다시 각색과 편집을 해서 결국에는 볼트론이라는 이름으로 이 만화를 전 세계에 수출하게 됩니다. 그래서 달타니어스가 북미에서 성공할 기회가 아예 사라지고 갑자기 생뚱맞은 <laughs> 이 고라이온이 엄청난 흥행과 함께 장난감도 불티나게 팔리고 대박 흥행을 친 겁니다.